사랑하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저는 울산 광명교회를 섬기고 있는 유동필 목사입니다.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창세기를 제일 먼저 펼치게 됩니다. 그리고 창세기를 읽다 보면 하나님의 천지창조 이야기와 함께 제일 먼저 등장하는 하나님의 사람 바로 아담을 만나게 되죠. 아담은 창세기 삼 장에서 보는 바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원죄의 장본인이 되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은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네가 반드시 먹는 날에는 죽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 반드시 죽으리라는 히브리 원문을 보면 모트 타무트입니다. 바로 육신적인 죽음을 의미하는 무트라는 단어가 두 번 반복해서 쓰인 것이죠. 바로 죽고 또 죽는다, 곧 반드시 죽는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은 아담은 반드시 죽어야 하는 존재가 된 것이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하나님은 이러한 아담을 바로 죽게 하지 않으시고 자그마치 구백삼십 년의 장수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물음의 해답은 바로 창세기 오 장에 기록된 십 대들의 족보 속에 잘 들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씨티에스 방송가족 여러분, 우리는 성경에 처음 등장하는 아담에 대해서 에덴 동산에서 범죄하고 쫓겨난 것만을 기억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 시간을 내셔서 창세기 오 장의 족보를 자세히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그 연대를 종이에 적어가면서 한번 계산해 보십시오. 그 속에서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구속 경륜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 가운데 구백삼십 세까지 장수한 아담은 자그마치 창세기 오 장 이십팔 절로 삼십일 절에 기록하고 있는 그의 구대손인 라멕의 오십육 세까지 생존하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창세기 오 장의 족보에 기록된 나이들을 잘 계산해 보면 아담의 구대손인 라멕이 태어날 때 아담이 팔백칠십사 세로 생존하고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라멕이 오십육 세가 되었을 때에 아담은 구백삼십 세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아담을 구백삼십 세까지 장수하게 하시면서 그의 구대손인 라멕을 만나게 하셨을까요? 바로 이것은 아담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룰 그 한 사람을 찾을 때까지 끊임없는 신앙의 대물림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아담은 라멕과 오십육 년을 함께 살면서도 아마도 에덴 동산의 실상과 본인의 불순종으로 인한 타락의 모습을 간절하게 자녀들에게 가르치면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 것을 요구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간절한 신앙의 열매가 드디어 아담의 십 대 손인 노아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되죠. 하나님은 아담을 구백삼십 세까지 생존하게 하시면서 신앙의 대물림을 이루게 하시고 결국에는 노아의 믿음과 순종을 통하여 죄악이 극도로 관영한 그 시기에도 하나님의 구속사를 변함없이 이루어 가셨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들도 나의 열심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열심으로 가정마다 신앙의 대물림을 이루어 하나님의 구속경륜 가운데 없어서는 안 될 충성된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